예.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려면 은혜를 사모해야지 됩니다. 아멘? 은혜를 사모해야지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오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전도 여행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는 베레아에서의 사도 바울이 전도했었고 오늘에서, 오늘은 아덴에서의 전도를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 만나서 다메섹 도상에서 환상 가운데 예수님 만나서 변화됨으로 그가 복음의 사역자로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 하나님은 사도 바울과 함께 하셔서 복음의 역사를 일으켜 주셨습니다. 그러나 고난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복음을 전하는데 어려움이 없을까요? 많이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에서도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 누가 사도 바울을 괴롭혔냐면 같은 동족인 유대인의 시기로 인해서 사도 바울이 굉장히 고난을 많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간 곳이 베레아입니다. 지난 시간 말씀드리셨을 거예요. 이 베레아 가보니까 하나님의 위로를 해주시는 거예요. 왜요? 베레아 사람들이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더 너그럽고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고 그 받은 말씀이 정말 진짜인가 아닌가 날마다 말씀을 상고했다고 합니다. 이 상고라는 말은 이 말씀을 체험적으로 자기가 실험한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자면 기도하면 하나님의 응답이 주어진다 그러면 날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한다는 거죠. 정말 하나님의 역사가 오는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정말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치유하시고 인도하시는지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간 자들이 베레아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베레아에 가서 아마 그랬을 거예요. 아, 베레아 같은 사람들만 있었으면 좋겠다. 어때요? 행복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 가운데 잘 순종하고 믿음이 성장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큰사랑교회에서 목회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래서 신앙이 성장되면 제가 가장 기쁘고 행복합니다. 아셨습니까? 아셨어요? 아시는 분은 그대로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저에게 가장 큰 기쁨은 여러분이 믿음 생활 잘하는 것입니다. 제가 정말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하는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은 여러분의 삶이 예수님으로 행복하고 복되고 정말 변화되는 은혜의 삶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베레아에서도 어려움이 있었어요. 데살로니가에서 있었던 소동을 피웠던 유대인들이 베레아까지 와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를 하기 시작합니다. 방해를 하니까 소동을 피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하니까 사도 바울 주변에 있던 형제들이 아주 급한 마음에 사도 바울을 데리고 바닷가를 가서 어디를 보내냐면 아덴으로 보낸 거예요. 얼마나 급박했냐면 사도 바울과 함께 동행했던 실라와 디모데를 두고 떠난 거예요. 같이 갈 수가 없었어요. 그 정도로 급박한 삶, 급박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실라와 디모데하고 며칠 있다 아덴에서 만나고자 약속하고 아덴에 갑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아단이 홀로, 아덴이라는 곳에 올라가가지고 얼마나 외롭겠어요. 또 마음이 아프겠죠. 사랑하는 동역자도 만나지 못하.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곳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 처음에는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한번 주변을 살펴봤어요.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아덴이 어떤 곳인가 이렇게 딱 살펴보니까 오늘 성경의 말씀 보니까 마음에 격분했다는 거예요. 마음에 화가 치밀어 올랐다는 거예요. 왜요? 아덴이라는 곳이 너무 우상천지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덴이 우리식대로 얘기하자면 아테네입니다. 그리스도의, 그리스의 수도가 아테네지 않습니까? 혹시 뭐 가보신 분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테네는 신화의 도시입니다. 공식적으로 삼백 개 되는 우상이 있고요, 삼만 개 되는 신상들이 있습니다. 아테네 도시는 신화의 도시예요. 그리고 헬레니즘 문화가 아주 융성하게 발달했던, 문화적으로나 지식적으로나 아주 철학적으로 발달한 곳이 아테네입니다. 사도 바울이 아테네 갔을 때에 아주 멋진 건물들이 너무 많았죠. 하지만 가는 곳곳마다 우상이 있음으로 인해서 마음이 안타까운 거예요. 아무리 문화가 발달하고 아무리 철학이 발달하고 지식이 많아도 하나님을 모르고 저렇게 우상 숭배하며 살아가는 아테네 사람들을 보면서 마음이 안타까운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자들을 보면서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야 돼요. 아무리 잘 살아도 정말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그들은 구원받지 못하는 백성들이기 때문에 불쌍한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혹시 신앙생활을 해도 믿지 않는 사람보다도 더 못 살고 힘들고 어렵다고 그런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 믿는 구원 백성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잘 살아도 예수님 없이 살아가는 자들은 그들은 구원받지 못하는 불쌍한 영혼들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한다라는 것은 여러분이 믿고 있는 복음과 신앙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알게 되면 믿지 않는 자를 향해서 불쌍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전도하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내가 믿는 신앙의 위대함을 몰라서 그래요. 그저 교회 정도 다닌 것이 신앙으로 착각한다고요. 예수님 믿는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구원이 보장된 것이에요. 천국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하는 것에 자부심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사도 바울 마음속에 있었어요. 마음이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사도 바울이 뭐 했냐? 그곳에서도 회당이 있었어요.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흩어져 살아도 유대인 열 명만 있으면 공식적으로 회당을 세웠습니다. 회당에 모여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예배드렸던 것이 유대인들이에요. 사도 바울이 아테네에 있는, 아덴에 있는 회당에 가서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에게 야단칩니다. 아무리 이곳이 이방 땅이지만 너희들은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살아가는 백성 아니냐? 하나님 말씀에 우상 숭배하지 말라고 말씀했는데 어찌하여 너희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면서도 우상에 물들어서 살아가냐? 사도 바울이 회당에 가서 하나님 믿는 자들을 야단친 거예요. 또 장터에 가서는 만나는 사람 모든 사람에게 너희들이 정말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우매하다고 이방 백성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아테네 사람들은 온 정신으로 신에게 다 바치는 거예요. 온 마음이 이 신화, 우상에 사로잡혀서 모든 일상적인 삶이 그런 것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게 안타까운 거예요. 그 이방인들 중에 이 철학자들과 이 논쟁을 하기 시작합니다. 에피쿠로스, 또 스토아 철학자들. 여러분 고등학교 때 배우셨는지 모르겠어요. 에피쿠로스는 쾌락주의, 스토아 철학은 뭐죠? 금욕주의라고 하죠. 어, 에피쿠로스는 어, 가장 중요한 단어가 아타나시아인가요? 그게 뭐냐면 이 하나님 없이 신이라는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인간은 물질이기 때문에 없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쾌락을 즐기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 쾌락이라는 것이 육체적인 그런 의미가 아니고 정신적인 쾌락. 또 스토아 학파 철학자들은 마찬가지로 인간은 유물론적인 물질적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마음속에 흔들리지 않는 아파테이아라는 것에 흔들리지 않는 그 중심을 딱 잡고 가는데 이 금욕주의라는 거예요. 이들이 아무리 철학적이고 지식이 있더라도 그들은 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사도 바울이 공부 많이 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착각하면 안 돼요. 사도 바울이 왜 이방인의 사도가 됐을까? 많은 성경학자들이 사도 바울이 이방인의 전도자가 될 수 있었던 첫 번째 조건이 뭔지 알아요? 그게 믿음이 있었, 믿음이라고 얘기할지 모르지만 아닙니다. 성경학자들이 얘기하기로는 사도 바울은 구약의 히브리적인 전통을 공부를 많이 했어요. 또 이방적인 헬라적인 문학을 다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 땅에 가서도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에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지식을 이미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 맞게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을 하나님께 세우셨는데 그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공부 많이 한 사람이에요. 가말리엘 소생, 그러니까 가말리엘에서 문화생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가서 이방 땅에 가서 단지 예수님 믿으라고 얘기한 뿐만 아니라 그들이 갖고 있는 지식과 철학을 빗대어서 하나님 말씀의 위대함을 전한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신앙만 좋아서는 안 돼요. 실력도 좋아야 됩니다. 일상적인 삶 가운데 영향력을 끼칠 수 있어야 됩니다. 그저 자기 혼자만의 신앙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실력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그 사람을 쓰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아덴에 가서 에피쿠로스 철학자들과 스토아 철학자들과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담대하게 얘기합니다. 신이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신이 없는 자들에게 신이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말하기를 그들이 그 철학자들이 사도 바울 평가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 말쟁이라는 거예요. 이 말쟁이라는 말이 뜻이 뭐냐면 흩어져 있는 쓰레기 같은 지식들을 다 모아가지고 자기 주관이 아니라 잘 짜집기 해가지고 말 잘하는 사람을 말쟁이라는 거예요. 예, 헬라어로 스페르몰 로고스라는 뜻입니다. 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거침없이 너무 말을 잘하니까, 근데 그 들어보니까 자기하고 반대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 사람은 말쟁이다. 또 한 가지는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이방의 신에 대해서 얘기하는구나. 이 아덴 사람과 아덴에 있는 이방인들이 모여서 하는 하루 동안의 일이 뭐냐? 새로운 지식을 논쟁하는 거예요. 자기가 갖고 있는 새로운 지식을 논쟁하고 또 거기에서 반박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새로운 지식에 대해서, 새로운 어떤 지혜에 대해서 하루 종일 서로 토론하는 것이 그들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신이라는 분이 존재하고 신의 아들인 예수가 이 땅에 와서 모든 사람들을 죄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죽, 죽었다는 거예요. 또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그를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하니까 그들은 너무 새롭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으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많은 하나의 지식과 학설이고 가설로서 그 복음을 듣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흥미로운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안 되겠다, 모든 사람 앞에서 이 말을 논쟁해야 되겠다 해서 아레오바고라는 곳으로 사도 바울을 끌고 가서 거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신 거예요. 사실은 아덴 사람들이 끌고 가서 아레오바고라는 곳에 복음을 말을 하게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 전체에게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아레오바고 설교에 대해서 얘기하는데요. 아레오바고 설교는요, 정말 위대한 사도 바울의 설교입니다. 단순히 예수 믿으라가 아니라 그들이 알고 있는 지식을 다 끄집어내서 그들과 하나님과의 접점을 연결시켜주는 설교가 아레오바고 설교예요. 그래서 학자들이 아레오바고 설교를 굉장한 설교라고 합니다. 지식이 없이는 그렇게 말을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레오바고라는 말은 화성의 언덕이란 뜻입니다. 아레오라는 말은 화성, 바고라는 뜻은 언덕이란 뜻이래요. 그게 뭐냐면 이 그리스 신화에서 나오는 이 화성의 신인 마르스라는 신이 그의 딸 알키페라는 딸이 있는데 그 딸을 누가 겁탈하고 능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화성의 신 마르스가 그 사람을 죽였어요. 죽이고 나서 자기의 살인죄를 이 아레오바고 언덕에서 열두 명의 신에게 재판받는 곳이었다. 그래가지고 아레오바고라. 그래서 이 그리스에서 아테네에서 중죄인을 재판할 때나 아주 중요한 문제를 다룰 때는 반드시 아레오바고라는 곳에 가서 서로 토론하고 논쟁하고 재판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소크라테스도 거기에서 재판받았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아레오바고 광장에서 언덕에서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 첫 마디가 뭐냐? 내가 너희들 보니까 범사에 종교심이 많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종교심이 많다라는 것은 저 사람이 신앙적인 것이 라는 말이 아니라 미신적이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의 삶은 온통 우상에 쪄들어 있다는 말이 종교심이 많다라는 거예요. 사실 한국 사람도 종교심이 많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보면 어때요? 다 이렇게 뭐 자기 나름대로 신앙을 갖고 있어요. 이 아덴 사람들도 너무 종교가, 이 종교심, 미신이 많고 우상이 많으니까 사도 바울이 첫 마디가 범사에 너희들은 항상 우상 숭배에 쪄들어 있는 자다 라고 하면서 사도 바울이 아주 여기서 중요한 이 단어를 딱 끄집어내 가지고 그들과 이 복음을 연결시킵니다. 그게 뭐냐면 알지 못하는 신이라는 단어예요. 이 알지 못하는 신이 뭐냐? 사도 바울이 그래요. 내가 이 아덴에 와서 이 둘러보니까 신들이 너무 많더라. 제단이 너무 많더라. 거기에 보니까 이름이 알지 못하는 신이라는 제단이 있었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알지 못하고 이 제사하는 그 신이 뭔지 아냐? 라고 하면서 사도 바울이 그 알지 못하는 신이 누구냐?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라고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여러분, 알지 못하는 신을 아덴이 왜 세웠냐면 비씨 육 세기에 보면 구레네인 에피메니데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당시에 전염병이 아, 아덴을 싹 쓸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죽어납니다. 그러나 에피메니데스라는 사람이 어떻게 해서 그 전염병을 치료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들로부터 이렇게 그 어려움을 이렇게 이겨내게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에피메니데스가 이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우리 신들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신들에게 감사를 올려야 된다 해가지고 자기들이 알고 있는 모든 신에게 제사를 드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니까 신에게 다 제사를 드렸는데 혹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신이 있으면 그 신에게 제사를 드리고 감사를 올리지 못해서 그 신이 화가 나가지고 똑같이 더 무서운 전염병으로 아덴 사람을 다 죽이면 우리는 큰일 나니까, 야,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신이라는 제단을 만들어가지고 거기에 다 짐승들을 올려놓고 제사를 드리자 해서 알지 못하는 신이라는 제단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러분, 신이라는 것은, 우상이라는 것은 사람의 두려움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두렵기 때문에 어떤 것에 마음의 두려움을 다 쏟아내는 거예요. 그 두려움을 가지고 그 대상의 정성을 다 기울이면 그 대상이 우리에게 복을 준다고 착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상이 아닙니다. 우상은 죽은 거지만 우리 안에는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죽은 하나님처럼 그렇게 신앙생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일상적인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죽은 것처럼 우상 섬기듯이 그렇게 섬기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통탄할 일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늘 함께 하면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일상적으로 하나님을 다 까맣게 잊어버립니다. 내 멋대로 살아갑니다. 내 인생을 내가 다 열심히 해서 살아간다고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그건 우상숭배하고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을 늘 인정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여러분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신이 누구냐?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다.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너희들이 어떤 신전을 지어놓고 거하게 안에서 가다 놓는 그런 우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디에 물, 어디 건물에 갇혀가지고 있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무엇이 부족하기 때문에 사람의 경배나 섬김이나 제사를 받아야지만 존재하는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상은요, 사람이 그 우상 앞에 경배를 해야지 그 우상의 값어치가 있는데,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경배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이 늘 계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우상하고 근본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호흡을 주고 만물을 다 우리에게 줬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인간을 한 혈통으로 만들어서 이 땅에 살게 하고 연대와 거주를 정해가지고 만들어주셨다. 그렇게 한 이유가 뭐냐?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스스로 더듬어서 하나님을 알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아덴 사람은요, 이, 이 모든 세계 백성들이 자기들이 으뜸인 줄 알았거든요. 왜요? 모든 신들이 자기들과 함께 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백성들은, 인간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인간은 이 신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살아갈 수 없다. 뭐라고 얘기하냐? 그래서 살며 기동하며 살아간다. 영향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아덴 사람들은 신을 섬기지만 그 신은 뭐 자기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모르겠어요. 에피쿠로스나 스토아 학파 같은 사람들은 어느 정도만 자기들에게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헬라의 유명한 시인들이 뭐라 얘기하냐? 여러분 이십팔 절 보면 그렇게 썼대요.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사도 바울은 헬라 문화권을 지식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너희들이 그렇게 위대하게 생각하는 헬라 시인 중에 한 사람이 우리는 그의 소생이라, 신의 소생이라 했는데 그 의미가 하나님은 아니지만 사도 바울은 그게 하나님으로 연결시켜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떠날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구 절에서 뭐라고 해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이해되십니까? 그들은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아니고 신에 그저 조금 영향받는 사람으로 살아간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들이 갖고 있는 지식을 더 끄집어내가지고 신이 누구냐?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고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아갈 수 없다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들 믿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떠나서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아무리 지식이 많고 아무리 잘 살아도 하나님을 떠나선 살아갈 수 없는 존재예요. 인간인은 하나님부터 영향을 받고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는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과거에는 너희들이 우상을 숭배하면서 그렇게 살아갔지만 이제는 깨달았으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자가 되게 하셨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심판자가 되게 하셨으니까 그 예수님을 잘 믿어야지 너의 삶이 의미가 있다라고 어디에서 얘기한 거예요? 아레오바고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얘기한 겁니다. 이 말을 듣고 사람들이 어떤 반응이냐? 두 가지 반응이에요. 첫 번째로는 웃기는 소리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신이 우리에게 그렇게 영향력을 준다고 난 생각하지 않는다. 우리는 물질이기 때문에 물질로서 다 없어지는 것이 신이 어딨냐? 그러면서 사도 바울의 말을, 복음을 조롱합니다. 두 번째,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아니다. 참 내가 감동을 받고 아, 새롭다. 새로운 학설이다. 다시 듣고 싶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다시 들었으면 좋겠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복음의 역사가 참 많이 일어났는데 아덴에서만큼은 별로 전도를 못했어요.
학자들이, 어떤 학자들은 이런 얘기합니다. 사도 바울의 아레오바고 설교는 하나님 복음적인 것이 아니라 너무 철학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 사람들에게 복음의 영향력이 덜 끼쳤다라고 말하는 학자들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마음속에 예수님으로 불타올란 거예요. 불타오르고 단순히 뭐 예수님 믿으라, 뭐 하나님 백성이다 라고 하면 그 사람들은 반드시 뭐라고 이해를 못할 겁니다. 그 사람은 자기 나름대로 지식이 똑똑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들 상황에 맞춰서 그들이 갖고 있는 생각과 그들이 알지 못하는 것들을 하나님의 복음으로 대입시켜서 전했다는 거죠. 문제는 사도 바울의 문제가 아니라 듣는 사람이 문제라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이 문제가 아니라 말씀이 문제가 아니라 말씀을 듣는 우리가 문제입니다. 우리가 잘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핵심은 뭘까요? 첫 번째 뭐냐? 아무리 지식이 많고 아무리 문화가 융성하고 잘 살아도 하나님을 모르면 안타까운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첫 번째로 감사해야 됩니다. 아멘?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께 끊임없이 영향력을 받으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한순간도 떠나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끊임없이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영향력을 받으며 그 하나님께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힘을 얻어서 내가 오늘도 살아가는 힘의 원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을 힘써 알기 바랍니다. 목사님, 나는 공부를 많이 못했는데 괜찮습니다. 성경은 공부를 많이 하고 공부를 덜하고 중요하지 않습니다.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끊임없이 받고 그 말씀대로 실천해야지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아멘. 날마다 하나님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우리 삶을 이끌어주는 놀라운 복음의 말씀입니다. 아멘. 올 한해 큰사랑교회 표가 뭐죠?
아직도 이해, 아직도 암기하지 못하면 안 돼요. 외워야 돼요. 제 머리 위에 있죠. 시작. 여러분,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교회뿐만 아니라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통해서 역사가 드러나야 돼요. 그래야지 신이 납니다. 신이 나요. 여러분, 예수님이 살아있다는 것을 나와 동행함으로 나의 모든 삶을 주관하고 있다는 것이 그만큼 신난 게 없습니다. 신앙은 좋은 것입니다. 저는 날마다 말씀을 보면서 얼마나 흥분되는지 몰라요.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어떤 것을 깨닫게 해주실까? 한 주일간도 하나님께서 또 말씀으로 나를 어떻게 위로해 주실까? 또 말씀의 삶이 내 삶 가운데 어떻게 일어나게 해주실까? 기대감을 갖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기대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말씀 없이는 우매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치 못한 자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변변치 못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자들 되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공부도 많이 하고 정말 누구보다도 율법을 뛰어나게 연구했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은 우리가 일리 있게 들어야 됩니다. 그가 예수님을 통해서 변화됐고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했다는 것은 정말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주권자가 되심을 고백하고 있는 증거입니다. 오늘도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